안녕하세요. 사과 실험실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사과나무는 엠 이십육 작은 이축형 사과나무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후부락스고요. 작년에 식재를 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꽃눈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아서 올해 정상적인 착과가 되지 않은 사과나무가 되겠습니다. 이 사과나무에 착과를 시키기 위해서 저는 올봄에 대목을 노출시켰고, 작년 겨울에 주었던 거름을 제거했고, 올해도 비료와 거름을 전혀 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장지가 이렇게 많고요. 수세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과나무의 경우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 축간 간격입니다. 얘는 이축형이지만 축간격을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식재를 해서 단위 면적당 수확량을 극대화시키는 목적으로 식재를 했, 했고요. 어, 이렇게 축간격이 아주 좁을 경우에 정상적인 착과와 정상적인 생산이 가능한지를 확인해 보고 있는 중이 되겠습니다. 이 착과가 안 된 사과나무의 경우는 도장지를 그대로 두었고 약 열흘 전에 이렇게 도장지에 있는 잎만 제거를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잎을 제거한 이유는 햇빛이 안쪽까지 잘 들어가게 해서 이곳에 만들어진 꽃눈을 아주 충실하게 발달시키기 위한 위함입니다. 꽃눈의 개수는 굉장히 많고요. 내년 봄에 제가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개수만큼 착과시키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은 위로 올라가서 똑같이 작년에 식재를 했지만 올해 정상적으로 착과된 후부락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부락스의 경우는 올해 정상적인 착과가 되었고요. 아래쪽에 있는 정상 착과가 되지 않은 이 후부락스와의 차이점은 일조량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저의 과원이 동향이고 앞쪽에 경사가 아주 급한 산이 있는 관계로 해서 일조량이 여섯 시간 반에서 일곱 시간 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특히 이 아래쪽에는 일조량이 여섯 시간 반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 정상 착과된 후부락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간격이 이런 경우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아직까지 이렇게 여유 공간에서 별다른 문제는 없고요. 사과의 크기도 다른 사과나무하고 비교해 봤을 때 큰 문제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사과를 잘 착과를 시켰더니 도장지가 거의 없습니다. 내년 봄에 전정을 할 때 특별히 손댈 만한 부분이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위로 올라가서 역시 작년과 똑같이 작년에 식재한 시나노 골드 이 년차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축간격은 이런 경우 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사과는 한 축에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까지 착과가 됐습니다. 사과의 크기는 이 정도니까 큰 녀석은 크고 일부 크기가 작은 사과는, 어, 사이즈가 좀 작은 것도 있습니다. 제 과원에서의 숙재는, 어, 자갈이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다 보니까 물 빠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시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은 올해 농사를 마무리한, 부-, 마무리한 후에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축간격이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일 경우 이축형에서 그다지 큰 문제점이 발생하지는 않는데 삼 년차, 사 년차로 갈수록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는 아, 천천히 살펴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구일 사일 현재 인제에 있는 풋내나는 시나노 골드의 맛은 어떨까요? 신맛이 굉장히 강하지만 먹을만 하네요. 감사합니다.